부지런하다고 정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옷은 옷장에 꽉 차 있지만 그 안에 있는 옷까지 뭔지를 알지 못하니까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아, 내가 바지가 이렇게 많았었나? 어머, 내가 줄무늬 티셔츠가 이렇게 많았었나? 이렇게 하시면서 직접 보시면 충격을 받으시죠. 그럼 기준을 정하기가 참 어려운 게 버리기의 기준인 것 같아요. 그 기준을 정해드릴 때는 보통 저희 정리 어려우시죠? 정리 어려우신 분들께 오늘 꿀팁 알려드리고 정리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11년차 정리정돈 전문가 정리하기 좋은 날 대표 윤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부지런하신 분들이 정리정돈에 조금 더 관심이 있기는 하시죠. 근데 부지런하다고 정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정리가 왜 어려운지 한번 고민을 해보셨을 텐데, 정리는 솔직히 어디서 배운 적이 없으시잖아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수학을 못하면 수학 공부를 하고 또 못하면 학원도 다니면서 하는데, 이 정리정돈에 관해서는 누가 한 번도 가르쳐 준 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려운 거고, 그래서 정리는 배우면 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잘 하지 못했었는데 배우고 자꾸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잘 하게 되더라고요. 정리정돈의 첫 번째는 정리를 왜 해야 되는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나 정리해야지 이렇게 막연하게 시작하면은 조금 하다가 금세 지쳐서 다시 내놓았던 물건들을 다시 집어넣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올 3월에 초등학교 가는 우리 아이한테 방을 만들어주고 싶다. 이게 정리의 이유가 될 수 있겠고, 또 아, 나 한 달 후에 이사를 가게 될 텐데 이사 가서 어떻게 하지? 이 많은 짐들을 어떻게 이사하는데 가져가지? 하는 이런 한 문장 정도 되는 화두를 딱 정해 놓으면은 정리를 왜 해야 되는지 딱 금방 개념이 서고 어떻게 하면 될지를 고민하게 되면서 그게 정리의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구 배치에 제일 좋은 거는 첫 번째로 문이 다 열려야만 돼요. 이제 가구를 많이 놓으시는 바람에 문이 열리다 마는 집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문이 다 열리지 않으면 좀 위험하기도 하고, 또 공기순환도 잘 되지 않고, 이 풍수에서 보통 얘기하기에는 이렇게 기가 전환이 잘 안 된다고 얘기하시는 곳도 많으세요. 그래서 일단 문이 다 열리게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같은 종류의 가구, 같은 톤의 색깔에 있는 가구들은 한데 모아서 세트로 놔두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안방에 예를 들면 보통은 이제 붙박이장이 있고 침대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가구가 별로 없으면 침대를 그냥 한쪽 벽면에 붙이시면 되지만, 만약에 놓아야 될 수납장이나 이런 가구들이 많다 하면 침대를 가운데 위치하게 하고 양쪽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마다 또 어떤 가족 구성원이냐에 따라서 가구 배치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걸 어디에 넣는다의 기준은 사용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사용하는 사람이 언제 주로 사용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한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 방에 공구를 놓지는 않잖아요. 공구는 양이 좀 적다 하면은 신발장 서랍에 많이 넣고요. 그리고 양이 많다 하면 바구니나 이런 트레이를 사용해서 베란다나 팬트리 공간에 놓을 수가 있어요. 집에 아이가 있는 집에는 밑에다가 뭔가 아이가 만져서 위험할 수 있는 물건들, 예를 들어 뭐 상비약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놓게 되면 아기가 다 꺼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래서 아래에는 조금 위험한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어르신이 있는 집에서 너무 아래쪽에 자주 쓰시는 걸 놓아두면 허리를 숙이셔야 되잖아요. 꺼내시기 쉽게, 찾기 쉽게 위치는 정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혹시 공간이 안 돼서 놓을 공간이 좀 애매하다 싶으면 일단 모든 종류, 같은 종류끼리 모아서 한 곳에 위치를 잡아주면은 그게 정리를 하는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리지 않으면 공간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버리는 것도 잘 버리셔야 되죠. 물건이 이만큼 한 10가지가 있는데, 아, 여기서 2개만 남기고 다 버려야지, 이게 아니고요. 이 10가지 중에 아, 내가 지금 꼭 필요해서 쓰는 게 뭐지? 쓰는 걸 먼저 빼는 거예요. 쓰는 거 2개 빼고, 아, 이거보다 조금 더 잘 쓰는 거 하나 더 빼고, 나머지 7개 중에서 고르시는 거예요. 현재 내가 잘 사용하시는 것을 찾아서 잘 쓰시는 게 바로 정리의 핵심입니다. 기준을 정하기가 참 어려운 게 버리기의 기준인 것 같아요. 정말 우리 집에 물건이 많지만 수납장도 괜찮고 뭐 이런 공간들이 좀 괜찮다, 그런 물건이 조금 많아도 되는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물건을 좀 줄이셔야 되는데, 그 기준을 정해드릴 때는 보통 저희가 2년을 얘기를 해요. 옷 같은 경우도 2년 전에 안 입으셨던 옷 올해도 안 입게 되고 내년에도 안 입고, 근데 정말 옷이 너무 많은 집은 2년보다는 조금 더 짧게 말씀을 드리죠. 작년 겨울에 안 입으셨던 거 올겨울에 안 입으실 거고, 올겨울에 안 입으신 거 내년 겨울에 절대 안 입으세요. 이거는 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또 이제 일본에 굉장히 유명하신 정리수납 전문가는 설레지 않으면 버리라고 말씀을 하세요. 근데 내 물건이 아닌 물건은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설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준을 정할 때는 일단 기간을 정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래도 너무 좋아하시는 물건은 조금 보류하셨다가 조금 더 고민하셨다 버리시면 좋고요. 특히 요새 당근을 많이 하세요. 당근도 기간을 정해놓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만약에 아이 부츠를 당근에 내놓으려고 하시면 한 달 안에 나가지 않으면 무료 나눔을 하시거나 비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침에 저희가 보통 9시에 작업을 시작하시는데 아침에 갔을 때는 정말 못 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저희가 이제 분류를 하기 위해서 옷을, 예를 들면 옷이면 옷을 다 꺼내잖아요. 그러면 아이템별로 분류를 하기 시작을 해요. 바지면 바지, 자켓이면 자켓, 뭐 티셔츠면 티셔츠 이렇게 해서 쭉 저희가 분류를 해놓으면 이제 보시고, 아, 내가 바지가 이렇게 많았었나? 어머, 내가 줄무늬 티셔츠가 이렇게 많았었나? 이렇게 하시면서 직접 보시면 충격을 받으시죠. 그러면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비우시고, 또 저희가 정리하기 위해서 옷을 예쁘게 또 걸어 놓으면 거기서 또 빼시기 시작을 하세요. 근데 처음부터 정리하면서 옷이나 이런 쓰지 않은 걸 잘 버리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이렇게 잘 정리해 놓고 오면 며칠 있다 전화 옵니다. 대표님, 제가 옷장을 봤더니 생각보다 옷이 더 많더라고요. 저 이번에 또 이만큼 뺐어요 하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얼만큼 잘 유지하고 계신지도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시거든요. 그래서 1년, 2년 저랑 오래도록 이제 소통하면서 이렇게 정리정돈을 잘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수납장이나 이런 옷장에 옷이 들어가 있고 쌓여 있으면 본인이 옷이 얼만큼 많은지 알 수가 없어요. 충격요법이라고 저희가 꺼내드리기도 하지만 정리를 위해서는 꺼내서 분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을 고객님이 직접 눈으로 보시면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생기시는 거죠. 두 가지 그 고객님들이 계세요. 이제 버려서 공간이 생기시면 아, 이제부터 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한 분은 공간이 남네요. 내일 또 쇼핑하러 가야겠어요. 이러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정리도 어느 정도 마음가짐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 일단은 물건을 다 밖에 내놓는 분들은 이제 눈에 보여야지 쓰이니까 밖에 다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수납장이나 이게 서랍을 열어보면 오히려 빈 곳이 있는 분들이 또 있으세요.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눈에 보여야 사용하기 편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밖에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아야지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를 만나실 분들은 이렇게 밖에 내놓으신 분들은 조금 조금씩 집어넣으면서 여기 없어지는 과정들을 직접 하루에 보시잖아요. 아침에 엉망이었던 집에 물건들이 다 자리를 잡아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직접 눈으로 보셨기 때문에 그걸 유지하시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세요. 그런 과정들을 직접 보시고 안 보시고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남편분들은 아침에 출근 전에 이렇게 엉망이 된 집을 보고 출근을 하셨다가 저녁에 다 끝난 다음에 오셔서 깨끗하네, 이렇게 깨끗하게 살 수 있는데 왜 그동안 그랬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고객님께 얘기하죠. 중간중간에 사진을 찍어서 영상을 찍어서 남편한테 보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남편이 그동안 아내가 하고 싶었는데 혼자 하지 못했던 일들을 이런 식으로 변화가 돼서 깨끗한 집이 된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죠.
대부분 이제 정리에 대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계시는데 그거는 욕실이나 주방이나 안방이나 모두 다 같은 거예요. 물건이 많고 물건이 많이 섞여 있고 그래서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또 사게 되는, 이게 계속 악순환처럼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한 곳에 이제 정리정돈을 갔는데 그 고객님은 세탁 세제가 한 100개 정도 있으셨나 봐요. 그 무거운 액체로 된 세제 있잖아요. 근데 이제 원래 뭐 브랜드마다 사서 조금씩 모아놓는 게 취미시긴 했는데 사고 또 사고 하다 보니까 안방에도 박스채 있고 베란다 저 끝에도 있고, 물론 날짜가 지난 것들은 제가 많이 비워드리지만 그 외에 남아있는 물건들은 나누시라고 숙제를 드리고 왔어요. 하루에 2통씩 지인들한테 나눠주시고 빈 공간에 사진을 보내주세요 했더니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뭔가를 정리를 한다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의 재고를 파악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뭐 돈을 조금 더 모으실 수 있고 그거를 좀 더 의미 있는 곳에 쓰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그거를 나누셨기 때문에 나눔의 기쁨도 알게 되시는 것 같아요. 정리를 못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런 방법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물건이 이제 욕실이나 이런 곳들에 막 어수선하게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하다가 그 시점을 지나신 거죠. 그래서 손을 놓아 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저희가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데 아이가 학교를 가거나 이사나 리모델링을 하게 되거나 누군가와 이별했을 때 그런 시점에 뭔가를 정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그 포인트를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그때 잘 활용해서 집을 예쁘게 꾸밀 수 있고 정리정돈 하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새는 1인 가구도 많고 배달 음식을 많이 선호하시잖아요. 근데 그 이제 배달 음식을 할 때 일회용 수저 포크를 체크를 따로 해야지만 올 수 있는 걸로 바뀌면서 대부분 집대 일회용 그런 젓가락, 숟가락이 양이 줄어든 거는 맞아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가 정리정돈을 하러 집에 방문을 하면 진짜 곳곳에서 그런 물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또 버리기도 좀 아깝죠. 그래서 저희가 드리는 방법은 개수를 정해서, 보통 주방 서랍에는 주방 도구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 공간에 있는 일회용품은 한 5개에서 10개 정도만 종류별로 놔두고 나머지는 따로 이제 팬트리나 이런 공간에 바구니 같은 걸 이용해서 일회용품만 모아서 따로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꼭 사용해야 할 주방 도구는 그 서랍에 있는 걸 쓰면서 일회용품도 잘 사용하실 수 있게 세팅을 해드릴 수 있는 거죠.
날짜 지난 건 기본적으로 저희가 확인을 해서 버려드리지만 날짜 지나지 않은 것도 꽤 많거든요. 근데 그런 소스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트에서 또 제대로 된 소스를 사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소스 큰 거를 개봉하지 않고 그냥 따로 다용도실에 놓고 케찹은 케찹끼리 조그만 지퍼백에 넣어놓고 간장은 간장끼리 지퍼백에 넣어서 그거 먼저 사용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소스에만 해당이 되는 것만은 아니고요. 보통 이제 여자분들 화장대에 가면은 샘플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샘플을 먼저 쓰셔야 되는데 본품을 먼저 쓰시고 샘플은 또 계속 모이는 거죠. 언젠가는 쓰겠지 하시지만 샘플도 날짜가 지나면 다 버려야 돼요. 그래서 본품을 꺼내서 쓰기 전에 샘플부터 쓰시는 방법으로 조금씩 바꿔주시면 훨씬 더 잘 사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은 옷이 많은 거는 어떤 분들이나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저희 나라가 사계절이잖아요. 사계절 옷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한 5번씩만 있다 하더라도 옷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공간은 한정적인데 옷은 걸 수 없으니까 다 접거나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쑤셔 넣어 놓으시거든요. 옷은 옷장에 꽉 차 있지만 그 안에 있는 옷까지 뭔지를 알지 못하니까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또 2, 3년 전에 입으셨던 거 유행이 지났지만 다시 돌아올 거야 생각을 해서 걸어 놓으시는 분도 있고, 출산을 하셨는데 출산 전에 입었던 옷도 분명히 살 빼서 입을 수 있을 거야 하고 약간 기대감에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3년 전에 입었다가 출산 후에는 절대 입을 수가 없고요. 유행도 돌아오지만 똑같이 그 옷을 입을 수 있는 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니트 같은 거나 이런 어깨가 나오는 게 싫으신 분들은 접어서 놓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접게 되면 조금 넓게 접어서 한눈에 옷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적당한 트레이를 사용해서 옷을 접어서 세워서 보관을 하시면 트레이를 빼서 볼 때 한눈에 눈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옷을 찾아서 입기가 편하고, 그리고 가능하면 공간을 만들어서 옷을 걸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예를 들면은 뭐 아우터라든지 블라우스, 셔츠는 기본적으로 다 걸어 놓으시잖아요. 근데 하다못해 작은 운동복이라든지 또 어떤 분들은 뭐 이런 보정속옷 같은 것도 걸어 놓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공간이 가능하다면 가능하면 걸어주시고, 또 걸 수 있을 만큼의 옷만 남기시고 나머지는 비우거나 나누시면 훨씬 옷을 잘 골라서 입으실 수 있어요. 일단은 냉동실에는 이제 거의 90% 이상이 차 있잖아요. 냉장고는 한 70%를 채우고 냉동실은 90% 정도 채웠을 때 이 냉기가 순환이 잘 돼서 보관을 하면 음식이 좋다고들 하세요. 근데 이제 냉동실에 한번 들어가면 저 깊이 있는 거를 꺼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냉장고도 일단은 유통기한을 확인해서 버릴 거는 버리시고, 그리고 육류는 육류끼리, 생선류는 생선류끼리, 냉동식품, 냉동식품끼리 모아서 선반마다 카테고리별로 넣어주시면 좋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깊은 트레이 같은 거를 사용해서 서랍처럼 이렇게 빼서 저 안쪽까지 볼 수 있게 트레이를 사용해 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냉장고를 한 달이면 한 번 이런 식으로 냉장고 비우기를 하면서 안에 있는 식재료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어서 먹으면은 그거보다 좋은 거는 더 없겠죠. 일단은 저희가 정리를 하려고 이제 아침에 들어가게 되면 온 집에 물건들이 다 섞여 있는 집들이 많아요. 안방에는 엄마 아빠가 보통 사용을 하시니까 부모님의 물건들이 들어가야 되고요. 아이 방에는 아이 물건만 들어가야 돼요. 주방에는 주방 물건만 들어가고 또 거실에는 공용으로 쓰는 물건들이 들어가야 되죠. 근데 그렇지 못한 집이 거의 대부분이세요. 이제 아이들이 어릴 경우에는 거실에서 아이들을 케어하기 때문에 아이 물건이 거실에 다 나와 있게 되죠. 그러면 거실은 아이 방도 아니고 그렇다고 쉴 수 있는 공간도 되지 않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는 방법은 안방에는 부모님의 물건만 집어넣고 아이 방에는 아이 물건만 일단 집어넣는 것부터 첫 번째 단추를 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후에 아이 방에 있는 물건은 잘 정리해서 딱 거기에 들어갈 만큼 수납을 하고, 그 외에 혹시 정리하지 못한 남은 물건이 있다면 다른 공간에 그거를 또 놓을 수 있도록 또 공간을 만드는 거죠. 그만큼 공간은 그 사용하는 사람에 맞춰서 모든 물건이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됩니다.